오늘은 캐나다 북부의 작은 마을에서 전해진 특별한 이야기를 준비했습니다. 영하 40도의 혹독한 추위 속에서 파산 위기에 처한 캐나다의 작은 호텔이 한국의 전통 난방 방식인 온돌을 도입하여 충격적인 변화를 만들어냈습니다. 이 호텔은 마을 전체를 따뜻하게 바꾼 감동적인 이야기를 선사했는데요. 지금부터 함께 알아보시죠. 시작하기에 앞서 지난 영상에서 보내주신 따뜻한 응원과 관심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여러분의 따뜻한 한마디 한마디가 저희에게 큰 힘이 되고 있습니다. 혹독한 겨울 속에서 우리의 전통 기술, 온돌이 어떻게 캐나다 마을을 살릴 수 있었는지 궁금하시지 않나요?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캐나다 북부의 매서운 겨울, 창밖으로 눈보라가 휘몰아치던 그날이 아직도 생생합니다. 우리 호텔 로비에 앉아 텅 빈 객실 예약 시스템을 바라보며 창가에 맺힌 서리 같은 절망감이 가슴을 파고들었습니다. 온도계는 영하 40도를 가리키고 있었죠. 이런 살인적인 추위가 찾아올 때마다 저는 더욱 깊어가는 한숨을 내쉬었습니다. 40년이라는 세월 동안 우리 가족의 자부심이었던 이 호텔은 부모님께서 젊은 시절 맨손으로 일구신 곳입니다. 매일 아침 로비에 걸린 낡은 사진을 보며 그때를 떠올립니다. 젊은 부모님이 호텔 문을 처음 여시던 날 설렘으로 가득했던 그 표정이 지금도 선명하네요. 하지만 지금 이 호텔은 그때의 영광을 완전히 잃어버린 것만 같았습니다. 방이 너무 춥습니다. 아이들이 밤새 덜덜 떨었어요. 난방이 제대로 되지 않아 숙박을 취소하겠습니다. 이런 추위에서는 도저히 못 버티겠습니다. 추운 날씨에 왔다가 더 춥게 지내다 갑니다. 실망스럽네요. 매일 아침 확인하는 리뷰들은 칼날 같았습니다. 낡은 보일러는 영하 40도의 혹한을 감당하지 못했고 객실 온도는 좀처럼 올라가지 않았죠. 난방비는 천정부지로 치솟았는데 고객들의 불만은 끊이지 않았습니다. 우리 부부에겐 더 이상 방법이 없었습니다. 리사, 이제 그만하면 좋겠어. 남편 존의 목소리에는 지친 기색이 역력했습니다. 존은 식탁에 앉아 청구서들을 바라보며 한숨을 내쉬었죠. 매달 난방비만 수천 달러야. 이런 식이면 우린 파산하게 될 거야. 아이들 학비는 어떻게 마련할 건데? 존의 말이 틀리지 않았습니다. 지난달에만 해도 난방비가 평소의 2배나 나왔고 예약 취소율은 60%를 넘어섰죠. 손님들은 하나둘 떠나갔고 한때 웃음소리로 가득했던 호텔은 이제 차가운 한기만이 감돌았습니다. 제가 가장 마음이 아팠던 건 노년층 고객분들의 이탈이었습니다. 우리 호텔은 오랫동안 편안한 휴식을 찾는 노년층 손님들에게 인기가 많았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너무 추워서 관절이 아프다며 떠나가시는 연세 드신 분들이 늘어났습니다. 엄마, 아빠가 그렇게 고생해서 일군 호텔인데 내가 이렇게 무너뜨리다니. 저녁이면 부모님 앞에서 눈물을 흘리곤 했습니다. 68세의 연세에도 매일 아침 호텔에 들르시는 부모님을 뵐 때마다 마음이 아팠습니다. 옛날에는 말이다. 이 호텔이 북부에서 제일 잘 나가는 곳이었단다. 추운 겨울에도 손님들이 줄을 섰었지. 아버지의 말씀에 담긴 자부심이 가슴을 저몄습니다. 젊은 시절 이민자의 신분으로 이곳에 터를 잡고 호텔을 일구신 부모님의 헌신을 생각하면 더욱 포기할 수 없었습니다. 직원들의 눈빛도 달라졌습니다. 20년 넘게 함께 해온 메이드 수잔은 이제 곧 일자리를 잃을지 모른다는 불안감에 하루하루를 보내고 있었죠. 프런트데스크의 톰은 매일 밤 난방 온도를 점검하며 한숨 쉬었고 아침이면 고객들의 항의를 받아내야 했습니다. 하지만 현실은 냉혹했습니다. 매일 밤 사무실에 앉아 장부를 들여다보며 해결책을 찾으려 했지만 답이 보이지 않았죠. 난방비는 계속해서 올라갔고 고객들의 불만은 쌓여갔습니다. 인터넷에 올라오는 악평들은 호텔의 평판을 갉아먹었고 예약률은 바닥을 쳤습니다. 그냥 매각하는 게 어때? 이제는 더 이상 버티기 힘들어. 존의 제안이 점점 더 현실적으로 다가왔습니다. 하지만 제 안에서는 무언가가 계속 저항했습니다. 이 호텔은 단순한 건물이 아니었으니까요. 부모님의 꿈이자 우리 가족의 역사였습니다. 밤마다 텅 빈 객실들을 돌아보며 생각했습니다. 한때는 이곳이 얼마나 활기찼었는지, 로비에서 웃음꽃을 피우던 손님들, 따뜻한 커피향이 가득했던 아침 식사 시간, 크리스마스 시즌이면 트리 아래 모여 캐롤을 부르던 단골 손님들까지 그 모든 것들이 이제는 희미한 기억으로만 남아 있었습니다. 매일 밤 잠들기 전 창밖으로 보이는 끝없는 설원을 바라보며 묻곤 했습니다. 이대로 정말 끝내야 하는 걸까? 부모님의 자부심이었던 이 호텔을 내 손으로 닫아야 하는 걸까? 하지만 그 질문에 대한 답을 찾기도 전에 또 다시 차가운 아침이 찾아왔습니다. 그날도 여느 때처럼 늦은 밤까지 사무실에 남아 있었습니다. 차가운 창밖으로는 눈보라가 거세게 몰아치고 있었죠. 매일 밤 이렇게 홀로 남아 고민해봐도 해결책은 보이지 않았습니다. 책상 위에는 처리하지 못한 청구서들이 수북이 쌓여 있었고 컴퓨터 화면 속의 예약 현황은 여전히 텅 비어 있었죠. 한숨을 내쉬며 휴대폰을 집어들었습니다. 평소처럼 SNS를 스크롤하던 그때 제 시선을 사로잡는 영상 하나를 발견했습니다. 1500년의 역사를 자랑하는 한국의 전통 난방 시스템 온돌. 광고 영상 속에는 따뜻한 바닥에 모여 앉은 가족들의 모습이 담겨 있었습니다. 추운 겨울날임에도 바닥에 편하게 앉아 이야기를 나누고 아이들은 바닥을 대굴대굴 구르며 놀고 있었죠. 그들의 얼굴에 피어난 행복한 미소가 제 마음을 사로잡았습니다. 바닥을 데운다고요? 그것도 효율적으로. 심장이 빠르게 뛰기 시작했습니다. 한국의 온돌 시스템에 대해 더 자세히 알아보고 싶어졌죠. 손가락으로 빠르게 검색을 시작했습니다. 한국 온돌의 역사, 온돌의 원리, 현대식 온돌 시스템. 밤이 깊어가는 줄도 모르고 정보를 찾아보았어요. 놀라운 사실들이 하나둘씩 눈에 들어왔습니다. 온돌은 단순히 방을 데우는 것이 아니라 바닥부터 천천히 데워 열을 오래 보존한다는 점. 그래서 난방비가 일반 난방에 비해 훨씬 적게 든다는 점. 특히 노년층 고객들의 건강에 매우 좋다는 연구 결과들까지. 잠을 이루지 못한 채 밤새도록 온돌에 대해 찾아보았습니다. 알면 알수록 더 놀라웠어요. 온돌은 수백 년의 역사를 가진 과학적인 난방 시스템이었습니다. 불을 지피는 아궁이, 열기가 지나가는 고래, 열을 저장하는 구들장까지 모든 것이 과학적인 원리로 설계되어 있었죠. 다음 날 아침, 설렘에 가득 찬 목소리로 존을 깨워 온돌에 대해 설명했습니다. 여보, 우리 호텔을 살릴 방법을 찾은 것 같아요.
한국의 온돌이라는 건데. 하지만 존의 반응은 예상대로 차가웠습니다. 리사, 또 무리한 생각하는 거 아니야? 우린 이미 충분히 힘들어. 지금 상황에서 새로운 시도는 위험해. 하지만 이번에는 달랐습니다. 제 마음속에는 이미 확신이 자리 잡고 있었거든요. 온돌은 우리 호텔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완벽한 해답이었습니다. 난방비 절감, 고객 만족도 향상, 특히 우리의 주요 고객층인 노년층을 위한 최적의 시스템이었죠. 그러던 중 결정적인 소식을 발견했습니다. 다음 주 밴쿠버에서 북미 최대 규모의 친환경 난방 기술 전시회가 열린다는 거였죠. 거기에 한국의 현대식 온돌 시스템이 전시된다는 내용도 있었습니다. 이건 분명 기회예요. 이대로 가만히 있을 순 없어요. 주저하지 않고 전시회 참가 등록을 마쳤습니다. 존은 여전히 반대했지만 더 이상 망설일 시간이 없었죠. 호텔을 살릴 마지막 기회일지도 모른다는 생각이 들었으니까요. 전시회까지 남은 일주일 동안 저는 온돌에 대해 더 깊이 공부했습니다. 현대식 온돌은 전통 방식을 계승하면서도 더욱 효율적으로 발전했다는 것을 알게 되었죠. 온수 파이프를 이용해 바닥을 데우는 방식은 안전하면서도 효과적이었습니다. 특히 온돌의 경제성에 주목했습니다. 처음 설치 비용은 들지만 장기적으로 봤을 때 난방비를 크게 절약할 수 있다는 점이 희망적이었죠. 우리 호텔의 재정 상황으로는 부담스러울 수 있지만 이것만이 살 길이라는 확신이 들었습니다. 밤마다 호텔의 한 구석에 앉아 상상했습니다. 차가운 객실들이 따뜻한 온돌방으로 바뀌는 모습을, 추위 때문에 떠나갔던 손님들이 다시 돌아오는 모습을, 특히 관절염으로 고생하시는 노년층 고객들이 따뜻한 바닥에서 편안히 쉬시는 모습도 그려보았죠. 전시회 전날 밤 설렘과 긴장으로 잠을 이루지 못했습니다. 내일이면 제가 꿈꾸는 변화를 직접 눈으로 확인하게 될 테니까요. 창밖으로는 눈이 조금씩 내리고 있었습니다. 마치 내일의 희망을 예고하는 것처럼요. 한밤중에 일어나 컴퓨터 앞에 앉았습니다. 호텔의 도면을 펼쳐놓고 어떤 방부터 온돌을 설치할지 계획도 세워보았어요. 물론 아직 확실한 것은 없었지만 이렇게 구체적인 희망을 품어본 것이 얼마만인지 모르겠네요. 이번에는 꼭 성공할 거예요. 마음속으로 다짐했습니다. 부모님의 유산인 이 호텔을 제가 반드시 지켜내고 말 테니까요. 잠들기 전 마지막으로 온돌 시스템의 사진들을 다시 한번 보았습니다. 이 따뜻한 바닥이 우리 호텔의 새로운 시작이 될 거라는 희망을 안고 전시회를 향한 여정을 준비했습니다. 설렘과 기대를 안고 밴쿠버 전시장에 도착했습니다. 비행기에서 내려 전시장으로 향하는 동안에도 머릿속은 온통 온돌 생각뿐이었죠. 하지만 막상 도착해보니 예상보다 훨씬 큰 규모에 잠시 당황했습니다. 전시장은 북미 최대 규모답게 정말 어마어마했습니다. 수많은 업체들이 최신 난방 기술들을 선보이고 있었죠. 입구에서 받은 안내 책자를 보니 한국 온돌 시스템은 시올에 있다고 했습니다. 하지만 바로 그곳으로 가기 전에 다른 난방 시스템들도 비교해보고 싶었어요. 최신식 보일러들이 전시된 구역을 먼저 둘러보았습니다. 화려한 디스플레이와 세련된 디자인의 제품들이 눈길을 끌었죠. 영업사원의 설명을 들어보니 기존 보일러보다 20% 이상 좋다고 했습니다. 하지만 가격을 듣는 순간 마음이 무거워졌어요. 우리 호텔의 현재 상황으로는 엄두도 낼 수 없는 금액이었습니다. 단열 시스템 전시관으로 발걸음을 옮겼습니다. 최신 단열재들은 분명 효과가 좋아 보였지만 이것 역시 문제가 있었죠. 노후화된 우리 호텔의 구조를 완전히 뜯어 고쳐야 한다는 점이었습니다. 시공 기간도 길고 비용도 만만치 않았어요. 과연 내가 맞는 선택을 한 걸까? 잠시 의심이 들기 시작했습니다. 존의 반대가 떠올랐고 이 긴 여정이 헛될까봐 두려워졌죠. 그때였습니다. 드디어 기다리던 C홀에 도착했고 한국 전통 난방 시스템이라 적혀져 있는 부스를 발견했습니다. 온라인에서 보았던 그 온돌 시스템이 실제로 제 눈앞에 있었죠. 부스는 다른 곳들에 비하면 화려하지 않았지만 실제 온돌방을 재현해 놓은 것이 인상적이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직접 체험해 보시겠어요? 한국인 관계자가 친절하게 안내했습니다. 방 안으로 들어서는 순간 제 인생의 터닝포인트가 될 거라는 걸 직감했습니다. 따뜻했어요. 그것도 제가 지금까지 경험해보지 못한 특별한 따뜻함이었습니다. 발바닥을 통해 전해지는 온기가 온몸으로 퍼져나가는 것이 느껴졌죠. 벽난로나 전기 히터의 뜨거운 열기와는 전혀 달랐습니다. 마치 따뜻한 이불 속에 들어간 것 같은 그런 포근한 온기였어요. 신기하죠? 이게 바로 온돌의 특별한 점입니다. 관계자의 설명이 이어졌습니다. 1500년이 넘는 역사를 가진 온돌은 단순한 난방 시스템이 아닙니다. 과학적 원리를 바탕으로 한 우리 선조들의 지혜죠. 바닥 전체를 데우기 때문에 열이 골고루 퍼지고 한번 데워지면 오래 유지됩니다. 관계자는 온돌의 과학적 원리를 자세히 설명했습니다. 열의 전도와 복사, 대류를 모두 활용하는 원리가 놀라웠어요. 특히 현대식 온돌은 전통 방식의 장점을 살리면서도 더욱 안전하고 효율적으로 발전했다고 했습니다. 실제로 난방비가 얼마나 절감되나요? 제 질문에 관계자는 구체적인 데이터를 보여주었습니다. 평균적으로 3040% 정도 절감됩니다. 초기 설치 비용은 들지만 장기적으로 보면 매우 경제적이에요. 특히 호텔처럼 큰 공간의 경우 그 효과가 더욱 두드러집니다. 한국의 사례들을 보며 더욱 확신이 생겼습니다. 특히 노년층을 위한 요양시설에서의 사례가 인상적이었어요. 바닥 난방이 노인분들의 혈액순환과 관절 건강에 매우 좋은 영향을 준다는 연구 결과도 있었습니다. 어르신들이 가장 만족하십니다. 관절 건강에도 좋고 전체적으로 포근한 온기가 편안함을 주거든요. 특히 류마티스나 관절염이 있으신 분들께 매우 좋습니다. 이 말을 듣는 순간 우리 호텔의 단골이었던 노년층 고객들의 얼굴이 떠올랐습니다. 차가운 객실 때문에 떠나가신 분들이 다시 돌아올 수 있을 거란 희망이 생겼죠. 체험실에서 나오기 전 가능한 한 많은 정보를 수집했습니다. 설치 과정, 유지 보수 방법, 예상 비용, 주의사항까지. 관계자는 제 질문 하나하나에 상세히 답변해 주었어요. 설치 과정에서 가장 큰 어려움은 뭔가요? 기존 건물 개조의 경우 바닥 공사가 필요하기 때문에 시간이 좀 걸립니다. 무엇보다 북미 지역에서는 처음 시도되는 방식이라 현지 법규나 건축 기준에 맞추는 과정이 필요할 거예요. 하지만 불가능한 건 아닙니다. 전시장을 나서는 발걸음이 한없이 가벼웠습니다. 이제는 확신이 생겼거든요. 온돌이야말로 우리 호텔의 문제를 해결할 완벽한 해답이라는 확신이요. 높은 난방비, 차가운 객실, 불만족스러운 고객들, 이 모든 문제를 해결할 수 있을 것 같았습니다. 호텔로 돌아가는 비행기 안에서 부지런히 계획을 세웠습니다. 어떤 객실부터 시작할지, 공사 기간은 어떻게 조절할지, 자금은 어떻게 마련할지, 해결해야 할 과제들이 산더미처럼 쌓여 있었지만 이상하게도 두렵지 않았어요. 창밖으로 보이는 구름 사이로 햇살이 비쳐들었습니다. 따스한 겨울 햇살처럼 이제 우리 호텔에도 따뜻한 변화가 찾아올 것 같았습니다. 이제 남은 건 가족들을 설득하는 일이었죠. 쉽지 않은 도전이 될 것을 알면서도 전시장에서 느꼈던 그 특별한 따뜻함을 꼭 전해주고 싶었습니다. 밴쿠버에서 돌아온 그날 밤, 가족들을 거실로 모았습니다. 온돌 체험으로 가득한 제 설명에 처음에는 모두 조용히 듣고만 있었죠. 하지만 이내 거실은 팽팽한 긴장감으로 가득 찼습니다. 안 돼요. 절대 안 됩니다. 존이 가장 먼저 반대 의사를 밝혔습니다. 지금 우리가 얼마나 힘든 상황인 줄 알면서 이런 모험을 하자고요? 은행 대출금도 제대로 갚지 못하는 상황에서 새로운 빚을 지자는 거예요? 존의 날카로운 목소리에 저도 모르게 움츠러들었습니다. 하지만 이번엔 달랐어요. 전시장에서 느낀 그 따뜻함, 그리고 우리 호텔의 미래에 대한 확신이 저를 강하게 만들어주었거든요. 이건 모험이 아니에요. 우리 호텔을 살릴 유일한 기회라고요. 난방비도 절감할 수 있고 손님들도 다시 돌아올 거예요. 가장 중요한 단골이었던 노년층 고객분들이 이미 40년 된 호텔을 살리겠다고 이렇게까지 무모하게 일을 키우지 않아도 된다 라는 아버지의 말씀이 더 아팠습니다. 40년간 이 호텔을 일구어 오신 분이 호텔을 이제 포기하려는 의도가 보이셔서 제 마음이 무너지는 것 같았어요. 제 탓이라는 생각이 머릿속을 맴돌았기 때문입니다. 아빠, 저도 이제 이 호텔의 주인이에요. 그냥 무모하게 덤비는 게 아니라 정말 깊이 고민하고 연구했어요. 온돌은 수백 년의 역사를 가진 과학적인 난방 방식이에요. 지금 우리 호텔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완벽한 해답이라고요. 어머니는 걱정스러운 눈빛으로 저를 바라보셨습니다. 하지만 얘야, 그 많은 돈은 어떻게 마련할 거니? 지금도 빚에 허덕이는데. 맞습니다. 자금 문제는 저도 잘 알고 있었어요. 하지만 이미 계획은 세워두었죠. 정부의 친환경 리모델링 지원 사업에 신청할 거예요. 온돌은 에너지 효율이 높은 친환경 난방 시스템이니까 지원받을 수 있을 거예요. 게다가 북미 최초로 온돌을 도입하는 호텔이 된다면 그것 자체로도 큰 홍보 효과가 있을 거예요. 하지만 가족들의 반응은 여전히 차가웠습니다. 더구나 존은 자리를 박차고 일어났어요. 당신 미쳤어요? 그동안 우리가 얼마나 고생했는데 이제 와서 이런 무모한 도전을. 존의 날카로운 말에 거실은 무거운 침묵에 빠졌습니다. 창밖으로는 눈이 조금씩 내리기 시작했고 차가운 공기가 창문 틈으로 스며드는 것이 느껴졌어요. 존, 당신도 알잖아요. 이대로는 안 된다는 걸. 매달 청구서를 보면서 한숨 쉬는 것도 지쳤어요. 우리에겐 변화가 필요해요. 변화라고? 당신이 말하는 그 변화가 우리를 파산시킬 수도 있다는 걸 모르나요? 지금도 은행에서 독촉 전화가 온다고요. 존의 목소리가 점점 더 커졌습니다. 딸 사라가 놀라 우는 바람에 잠시 대화가 중단됐어요. 우리 때문에 딸이 우는 그 모습을 보는 제 마음이 무너져 내렸습니다. 하지만 포기할 순 없었어요. 크라우드 펀딩도 생각해봤어요. 북미 최초의 온돌 체험 호텔이라는 콘셉트로 후원을 받는 거예요. 요즘 많은 사람들이 한국 문화에 관심이 있잖아요. 게다가 친환경적이고 효율적인 난방 시스템이라는 점에서 충분히 관심을 끌 수 있을 거예요. 아버지가 고개를 저으셨습니다. 그게 그렇게 쉽게 될 것 같아? 내가 생각하는 대로 될 리가 없어. 40년 동안 이 호텔을 운영해온 내 경험상으로는. 아빠, 40년 전에는 인터넷도 없었고 크라우드 펀딩 같은 건 상상도 못했잖아요. 세상이 바뀌었어요. 우리도 바뀌어야 해요. 어머니가 조심스럽게 말을 꺼내셨습니다. 온돌이 그렇게 좋다고 하지만 만약 실패하면 어쩌려고 그러니? 지금도 빚이 많은데. 엄마, 제가 직접 체험해봤어요. 그 따뜻함이 얼마나 특별한지. 특히 엄마처럼 관절이 안 좋으신 분들은 더 좋아하실 거예요. 게다가 난방비도 3040% 정도 절감할 수 있대요. 며칠 동안 가족들과의 갈등은 계속됐습니다. 식사 시간도 어색해졌고 존은 저와 눈도 마주치지 않으려 했죠. 하지만 저는 포기하지 않고 준비해온 자료들을 하나씩 보여주었습니다. 정부 보조금 신청서도 작성하고 지역 투자자들과의 미팅도 잡았어요. 매일 밤 늦게까지 사업 계획서를 다듬었죠. 온돌의 장점, 예상되는 비용 절감액, 투자 회수 기간까지 모든 것을 꼼꼼히 계산했습니다. 크라우드 펀딩을 위한 영상도 직접 만들었어요. 밴쿠버 전시장에서 찍은 영상과 사진들로 온돌의 매력을 전달하려 했죠. 우리 호텔의 역사와 현재의 어려움, 그리고 온돌을 통한 새로운 도전까지 진정성 있게 담아내려 노력했습니다. 마침내 크라우드 펀딩 사이트에 프로젝트를 올렸을 때 예상치 못한 반응이 있었어요. 생각보다 많은 사람들이 관심을 보였고 특히 친환경적인 난방 방식이라는 점에 주목했습니다. 봐요. 사람들이 관심을 보이고 있어요. 우리가 첫걸음만 떼면 돼요. 존에게 펀딩 페이지를 보여주었지만 그는 여전히 회의적이었습니다. 하지만 조금씩 변화가 생기기 시작했어요. 지역 신문에서 우리 프로젝트를 다뤄주었고 환경단체에서도 지지 의사를 밝혀왔습니다. 무엇보다 크라우드 펀딩 후원자들이 하나둘씩 늘어나기 시작했죠. 그러던 어느 날 아버지가 조용히 저를 부르셨습니다. 내가 그동안 준비한 거 다시 한번 설명해 주겠니? 그날 밤 저는 다시 한번 모든 계획을 처음부터 끝까지 설명했습니다. 이번에는 더 차분하게, 더 구체적으로요. 가족들은 처음과는 다르게 진지하게 귀 기울여 주었습니다. 리사, 나도 처음에는 반대했지만 존이 마침내 입을 열었습니다. 당신이 이렇게까지 열심히 준비하는 걸 보니 한번 시도해볼 만한 것 같아요. 그 말을 듣는 순간 눈물이 차올랐습니다. 마침내 가족들이 저희 도전을 이해하고 지지해주는 것이 느껴졌거든요. 이제 진짜 온돌 시스템 도입을 위한 본격적인 준비가 시작된 거죠. 드디어 온돌 설치 공사가 시작됐습니다. 처음에는 한 층에 5개 객실부터 시범적으로 진행하기로 했죠. 바닥을 뜯어내고 보니 우리 호텔의 오래된 내부가 적나라하게 드러났습니다. 낡은 파이프들, 곰팡이 핀 단열재, 보수가 시급해 보였어요. 생각보다 상태가 좋지 않네요. 기술자의 말에 가슴이 철렁했습니다. 하지만 이왕 시작한 일, 제대로 해야 했죠. 온돌 설치 과정을 지켜보면서 저는 깊은 감동을 받았습니다. 바닥 아래 촘촘히 깔리는 파이프들, 그 위에 까는 특수 단열재, 그리고 마지막으로 설치되는 축열층까지 모든 것이 과학적인 원리로 정교하게 설계되어 있었어요. 보세요. 이 구조가 바로 온돌의 핵심입니다. 기술자가 설명해 주었어요. 온수가 흐르는 파이프에서 발생한 열이 위에 축열층에 고르게 전달되고 이 열이 다시 천천히 위로 올라가면서 실내 전체를 따뜻하게 만드는 거죠. 특히 이 축열층이 중요한데 한번 데워지면 열을 오래 보관할 수 있어요. 정말 놀라웠습니다. 수백 년 전 우리 선조들이 이런 과학적인 원리를 이해하고 있었다니, 더구나 이것을 실생활에 완벽하게 적용했다는 사실이 경이로웠어요. 하지만 문제도 있었습니다. 캐나다의 혹한을 견디기 위해서는 기존 온돌 시스템을 수정해야 했어요. 단열을 더욱 강화하고 온수 파이프의 간격도 더 조밀하게 조정했습니다. 예상보다 많은 비용이 들었지만 어쩔 수 없는 선택이었죠. 영하 추위를 견뎌내려면 이 정도는 해야 해요. 기술자의 말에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우리 호텔의 미래를 위해서는 지금 확실히 해두어야 했으니까요. 첫 번째 시범 객실의 공사가 끝나고 시운전을 시작했을 때였습니다. 차가운 바닥이 서서히 데워지기 시작했어요. 처음에는 천천히, 그러다 점점 더 균일하게 따뜻해졌죠. 그 모습을 지켜보면서 제 마음도 따뜻해졌습니다. 이게 바로 온돌의 진가예요. 급격히 뜨거워지는 게 아니라 천천히 그리고 골고루 따뜻해지는 거죠. 기술자의 설명을 들으며 저는 다시 한번 온돌의 과학적 원리에 감탄했습니다. 하지만 기쁨도 잠시 예상치 못한 문제가 발생했어요. 일부 객실에서 열이 고르게 전달되지 않는 현상이 나타난 겁니다. 밤낮으로 원인을 찾아 헤맸죠. 축열층의 두께가 불균일한 것 같아요. 바닥이 오래되다 보니 처짐 현상이 있나 봐요. 다시 바닥을 뜯어내고 보수 공사를 해야 했습니다. 시간은 더 걸렸고 비용도 추가로 들었죠. 존의 얼굴이 어두워졌고 저도 마음이 무거웠습니다. 하지만 포기할 순 없었어요. 매일 밤 공사 현장을 확인하고 기술자들과 머리를 맞대어 해결책을 찾았습니다. 바닥에 처진 부분을 보강하고 축열층도 새로 시공했죠. 마침내 모든 문제가 해결되고 5개의 객실이 완성되었을 때 저는 눈물이 날 것 같았습니다. 방 안 가득 퍼지는 따뜻한 온기, 그리고 그 속에 담긴 우리 선조들의 지혜를 생각하면 가슴이 벅차올랐어요. 이제 진짜 시작이네요. 존이 따뜻한 바닥에 손을 대며 말했습니다. 그의 눈빛에서 처음으로 희망을 보았어요. 첫 5개의 객실 성공을 시작으로 우리는 층별로 공사를 진행했습니다. 이제는 경험이 생겨서 진행이 한결 수월했죠. 각 객실의 특성에 맞게 온돌 시스템을 조금씩 조정하면서 호텔 전체가 천천히 변화하기 시작했습니다. 공사가 진행될수록 온돌의 과학적 원리가 얼마나 뛰어난지 더욱 실감했어요. 열의 전도, 대류, 복사를 모두 고려한 완벽한 시스템. 현대 과학으로도 쉽게 따라할 수 없는 우리 선조들의 지혜가 여기 있었던 거죠. 마지막 객실의 공사가 끝나고 호텔 전체가 따뜻한 온기로 가득 찼을 때 저는 조용히 눈물을 흘렸습니다. 이제 정말 새로운 시작을 할 수 있을 것 같았거든요. 특히 인상 깊었던 것은 온돌이 만들어내는 열의 특성이었습니다. 기술자는 이렇게 설명해 주었어요. 일반 난방은 공기를 직접 데우지만 온돌은 바닥을 데워서 열이 자연스럽게 위로 올라가게 만들어요. 그래서 답답하지 않고 쾌적한 거죠. 게다가 습도 조절에도 효과적이에요. 실제로 공사가 끝난 객실은 놀라운 변화를 보여줬습니다. 창문에 서리가 끼는 현상이 줄었고 실내 공기도 훨씬 쾌적해졌어요. 무엇보다 영하 40도의 혹한 속에서도 객실 전체가 고르게 따뜻했죠. 이건 정말 대단해요. 현대 기술로도 이렇게 완벽한 난방 시스템을 만들기 쉽지 않을 텐데. 기술자의 말에 저도 깊이 공감했습니다. 시운전 과정에서 우리는 재미있는 실험도 해보았어요. 한쪽 구석에 물을 조금 흘리고 지켜보는 거였죠. 놀랍게도 온돌 난방이 된 바닥은 물기가 훨씬 빨리 마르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이것 보세요. 온돌의 또 다른 장점이에요. 습기 제거에도 효과적이라 곰팡이 같은 걱정도 훨씬 줄어들 거예요. 마지막 점검을 하면서 저는 이 모든 과정이 단순한 공사가 아닌 우리 호텔의 새로운 역사를 쓰는 일이라는 걸 깨달았습니다. 수백 년 전 우리 선조들이 만들어낸 이 위대한 발명, 이제 캐나다의 혹한을 이겨내는 해답이 될 거라는 확신이 들었거든요. 이제 정말 손님들을 맞이할 준비가 된 것 같아요. 존의 말에 저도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앞으로 이 따뜻한 온기가 우리 호텔을 찾는 모든 분들에게 특별한 경험을 선사해줄 거라 믿었으니까요. 공사를 마치고 처음 맞이한 손님은 연로하신 부부였습니다. 평소 우리 호텔의 단골이었던 분들이었죠. 작년 겨울 추운 객실 때문에 떠나셨던 분들이었어요. 어서 오세요. 이번에는 특별한 경험을 하실 수 있을 거예요. 두근거리는 마음으로 새로 바뀐 객실로 안내했습니다. 방문을 열자마자 훅 끼치는 따뜻한 공기에 부부는 놀란 표정을 지으셨어요. 더욱 놀라운 반응은 바닥에 발을 디디셨을 때였죠. 어머나, 이게 뭐예요? 바닥이 이렇게 따뜻하다니. 할머니께서 신발을 벗고 맨발로 바닥을 느끼시더니 환한 미소를 지으셨습니다. 한국의 온돌이라는 전통 난방 방식을 도입했어요. 어떠세요? 정말 놀랍네요. 작년에는 이 방이 얼마나 추웠는지, 특히 관절염 때문에 고생했었는데 이렇게 따뜻하니 정말 좋네요. 할아버지께서 감동적인 표정으로 말씀하셨습니다. 첫 손님의 긍정적인 반응은 우리에게 큰 자신감이 되었습니다. 이제는 적극적인 홍보를 시작할 차례였죠. SNS 캐나다에서 만나는 1500년 전통의 한국 온돌이라는 문구와 함께 따뜻한 바닥에서 편안하게 쉬는 손님들의 모습을 올리기 시작했습니다. 특히 젊은 층의 반응이 뜨거웠어요. 영하 40도 캐나다에서 즐기는 특별한 온기, 한국의 전통 과학을 체험하다 같은 해시태그와 함께 우리 호텔의 사진이 퍼져나갔습니다. 바닥에 누워 책을 읽거나 가족들이 둘러앉아 담소를 나누는 모습이 겨울철 인증샷 명소로 자리 잡았죠.
예약 문의는 급격히 늘어났습니다. 개보수 전에는 겨울철 예약률이 20%대였는데 온돌 도입 후에는 90% 이상을 유지하게 되었어요. 주말에는 예약 대기자 명단까지 생길 정도였죠. 특히 노년층 고객들의 반응이 폭발적이었습니다. 따뜻한 바닥이 관절 통증에 도움이 된다는 입소문이 퍼지면서 의사들도 환자들에게 우리 호텔을 추천하기 시작했어요. 젊은 부부들도 아이들과 함께 많이 찾아주셨죠. 아이들이 바닥에서 맘껏 뒹굴고 놀 수 있어서 좋아요. 이렇게 따뜻한 바닥은 처음 경험해봐요. 정말 특별하네요. 다음에 부모님도 모시고 와야겠어요. 관절이 좋지 않으신데 이곳이라면 편하게 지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지역 언론에서도 우리 호텔을 주목하기 시작했습니다. 캐나다 최초의 온돌 체험 호텔, 전통과 현대가 만나 만든 혁신적인 난방 시스템이라는 헤드라인과 함께 큰 기사가 실렸죠. 이 기사들이 퍼지면서 더 많은 관광객들이 찾아오기 시작했습니다. 더욱 놀라운 것은 난방비였어요. 영하 40도의 한파가 몰아치는 날에도 예전보다 30% 이상 절감된 비용으로 더 따뜻한 객실을 유지할 수 있었습니다. 리사, 이건 정말 믿을 수 없는 일이에요. 존이 고지서를 보며 감격스러워했습니다. 난방비가 이렇게 줄어들 줄은 상상도 못했어요. 우리는 온돌의 문화적 가치를 더 알리기 위해 로비에 작은 전시 공간도 마련했습니다. 한국 온돌의 역사와 과학적 원리를 설명하는 패널을 설치하고 전통 온돌의 축소 모형도 전시했죠. 이 공간은 손님들에게 또 다른 관심거리가 되었습니다. 어느 날은 한국에서 온 관광객들이 찾아오기도 했습니다. 그분들은 캐나다에서 온돌을 경험하게 될 줄은 꿈에도 몰랐다며 감격해하셨죠. 특히 한국 전통문화가 이곳에서 새로운 가치를 인정받는 것에 대해 자부심을 느낀다고 하셨어요. 우리의 성공은 지역 경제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쳤습니다. 겨울이면 한적했던 거리가 이제는 우리 호텔을 찾는 관광객들로 활기를 띠게 되었죠. 주변 상점들과 식당들도 덩달아 호황을 누리게 되었습니다. 호텔 손님들 덕분에 우리 레스토랑도 겨울 매출이 30% 늘었어요. 관광객들이 늘어나니 거리가 이렇게 활기차네요. 지역 상인들의 얼굴에도 웃음꽃이 피었습니다. 부모님의 반응은 더욱 감동적이었습니다. 내가 이렇게 호텔을 살려낼 줄이야. 정말 자랑스럽구나. 아버지의 눈시울이 붉어졌습니다. 40년 전 맨손으로 시작하신 이 호텔이 이제는 새로운 모습으로 거듭난 것이죠. 직원들의 표정도 밝아졌습니다. 더 이상 추위에 떨며 일할 필요가 없었고 손님들의 불만도 사라졌으니까요. 오히려 이제는 자부심을 가지고 온돌에 대해 설명해주곤 합니다. 우리 호텔만의 특별한 점이 생겼어요. 손님들께 이런 독특한 경험을 제공할 수 있다는 게 자랑스러워요. 프런트 데스크에서 일하는 제니퍼의 말처럼 이제 우리 호텔은 단순한 숙박시설이 아닌 특별한 문화 체험의 장소가 되었습니다. 가족들과의 저녁 식사 시간도 달라졌어요. 더 이상 재정적 걱정으로 무거운 침묵이 흐르지 않습니다. 대신 새로운 아이디어와 발전 방향에 대한 즐거운 대화가 오갑니다. 다음엔 한국 전통차를 제공하는 티룸을 만들면 어떨까요? 객실에 좌식 테이블을 도입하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존도 이제는 적극적으로 아이디어를 제안합니다. 매일 아침 로비에 걸린 옛 사진을 바라보며 생각합니다. 부모님이 시작하신 이 호텔에 우리가 새로운 역사를 더했다는 사실에 가슴이 뭉클해지죠. 그리고 이 모든 것을 가능하게 해준 한국의 온돌, 우리 선조들의 위대한 지혜에 감사드립니다.
이제 우리 호텔은 새로운 길을 걷고 있습니다. 한국의 전통 문화와 현대적 편의시설이 조화를 이루는 특별한 공간으로 성장해가고 있죠. 하지만 이 모든 변화의 시작점에는 온돌이 있었습니다. 바닥을 데우는 단순한 방식이 아닌 사람을 생각하는 따뜻한 마음이 담긴 기술. 그것이 바로 우리를 이렇게 큰 성공으로 이끌어준 비결이었던 것 같습니다. 우리의 이야기는 이제 시작이에요. 존의 말처럼 앞으로도 우리는 이 따뜻한 이야기를 계속해서 써내려갈 것입니다. 한국의 온돌이 들려주는 따뜻한 이야기가 이곳 캐나다의 차가운 겨울을 녹여내는 동안에요. 지금까지 캐나다의 한 작은 마을에서 일어난 온돌의 따뜻한 이야기였습니다. 오늘의 감동라디오 소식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앞으로도 한국의 우수한 문화와 전통이 세계 곳곳에서 빛을 발하는 감동적인 이야기를 전해드리겠습니다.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도 꼭 들려주세요. 여러분의 응원과 관심이 저희에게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이야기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